계단 조심해서 올라가 주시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자, 계단 조심, 계단 조심. 네, 아직까지 계단 조심, 계단 조심, 계단 조심. 네. 자, 조금 더 이제 붙어서, 예, 붙어야 또 친해. 우린 너무 떨어져 있어 지금. 자, 왼쪽부터 볼게요. 네. 자, 가운데 봐주시고요. 자, 오른쪽 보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프로미스나인 약간 우리 또 시그니처 포즈 있죠? 예. 네네. 10개 중에 하나만 할게요. 네. 네. 그거 이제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숲속이 잠자는 공주 이름 뭘까?
요정. 네.
요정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비 와요? 비 와, 빨리, 빨리. 아, 빨리 안 돼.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나 이거 포즈인 줄 알고. 저 조심, 조심. 네. 네. 조심해요. 계단 조심. 네, 안녕.